사도신경 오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26장 찬양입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받을 왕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받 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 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71편 5절부터 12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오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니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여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아멘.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생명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깨닫는 마음, 볼 수 있는 눈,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인생의 최고의 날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생명과 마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강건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살지 아니하면 우리는 한순간도 뭘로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살 수가 없다. 하나님의 영으로 살지 않는 게 죄다 그랬어요. 우리는 원죄가 이미 해결된, 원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살지 않는 게 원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 원죄에서 해방되어서 <clears throat> 우리는 뭘로 말미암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그리스도죠. 성령이죠. 성령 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 수 있도록 우리는 거듭난 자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머리 되신 주님으로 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8절에 이렇게 주님이시는 영으로 생명으로 살아야 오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의 말씀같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21장 18절에 18절 이하에는 성전을 깨끗게 하셨고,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어디 성? 예루살렘 성이죠. 시장하신지라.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 가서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가로되 무화과 나무 어찌하여 말랐나이까 그랬어요. 시장에서 아직 여기 보니까 예수께 대답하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이런 말을 할 뿐 아니라 이 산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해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길가에 무화과 뭐요 잎사귀 아무것도 찾지 못해. 근데 왜 그래요? 이 다른 성경에 보면 때가 아직 아닌데 무화과 열매를 요구하셨어요. 우리는 항상 무화과는 이스라엘을 얘기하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누구예요? 생명을 가진 자, 언약 백성이죠. 근데 왜 열매가 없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열매를 맺어 자랍니까? 골로새서 1장 6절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란다. 뭘 맺어 자란다? 열매를 맺어 자란다. 어떻게? 복음을 듣고 깨달아 믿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없을 때는 어떻게 돼요? 밖에 버려 던져버려 불에 살려진다고 그랬어요. 골로새서 1장 6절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들어야 깨닫게 되는 거죠. 깨달아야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믿는다 그래요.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란다. 그러니까 열매를 요구했을 때 우리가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날마다, 언제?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의 말씀, 복음. 어제 우리가 함께 했죠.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거듭난 것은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곧 복음, 우리가 전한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복음을 듣고요. 그러니까 무화과 철이 열매를 맺는 철이 아닌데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아까 말라버렸다 했잖아요. 열매가 없기 때문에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느니라. <clears throat> 이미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깨끗해졌는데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거는 우리가 거듭날 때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또 내 안에 이렇게 태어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지가, 이거는 어떤 의미인가? 마치 비유를 하자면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께 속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리스도가 내 머리가 되어서 몸이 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열매를 맺으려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맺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리스도 머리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 때 가능한 거예요. 그것을 열매 있는 삶을 요구하시는 것은 오늘 무화과의 그 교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은 뭐예요? 그리스도를 나를 머리로 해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않으면 밖에 버려 불살라 버린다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이래라 말해라 다 뭘로 한다? 예수 이름으로 한다 그랬죠. 골로새서 3장 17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해라 이래라 다 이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예수 이름으로 하는 것. 그래야 뭘 맺는다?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왜 오셨어요? 10장 10절에 요한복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 오신 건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려고 오셨고 그 생명을 주시는, 열매는 생명이죠. 열매를 맺었다는 것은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장 21절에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들. 그러면은 여기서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믿음이죠. 믿음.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 해도 될 것이다 라는 비유를 하신 것은 뭐예요? 지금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 것은 무화과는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택한 자인데 사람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17장 20절에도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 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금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주님이 언제든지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할 때 우리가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믿음이요, 믿음. 마태복음 6장 30절에도 오늘 있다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보자보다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 풍성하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생명이 우리의 요구하시는 열매인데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낸 삶을 말하고 있고 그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온전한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믿음이라 했다. 이 믿음은 뭘로? 기도로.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을 다 받으리라. 우리가 기도할 열매를 맺는 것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성령을 구해서 예수님을 찾으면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꼴을 얻고 풍성 열매를 맺기 때문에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 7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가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는 뭘로 기도해야 돼요? 뭘로 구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23절에 그날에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저 이름으로 우리는 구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이름으로 구할 때 기쁨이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 왜 충만해요? 기쁨이. 구해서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14장 13절 요한복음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말미암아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 이름으로 사는 것이. 열매를 요구할 때 우리는 무엇을 <clears throat> 이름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할 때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살아낸 삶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이름으로 살아낼 때 우리가 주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거예요. 이 이름 때문에 주님이 나의 피난처예요. 시편 71편 5절에 주 여호와여 나는 주는 나의 소망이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자이시니라.
어릴 때부터 주님을 믿고 주님을 소망을 두고 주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님이 새 노래를 부르는 자로 해주시기 위해서, 새 언약의 일꾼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어디서? 태에서, 모태에서 나를 택했다. 의지하도록. 그러니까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나는 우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함보다 피난처시다. 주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아는 자는, 그 피난처는 예수 이름이고 그 이름으로 살 때 우리는 견고한 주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니 저와 여러분의 살아가는 삶 속에 있는 모든 어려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다 예수 이름 앞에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되심을 믿고 오늘도 그 이름으로 살아내서 주님이 이 열매를 요구할 때 주여 내게 여기 있사옵나이다 하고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내게 열매 있는 삶 허락하여 주시게 하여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 믿음, 할례받은 믿음을 주옵소서. 기도할 때 주께서 놀라운 은혜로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할 그 영혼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생명으로 이끌어 주셔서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시고 하루를 또 예수 이름으로 열게 하셨사오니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풍성히 열매로 허락해 주시고 복음을 듣고 깨달아 열매를 맺는다 하였사오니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으시는 예수 이름으로 살 때 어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이 나의 피난처 되심을 믿사오니 오늘도 그 견고한 피난처 가운데 주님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요새가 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풍성한 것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생명과 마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